一人落ちるまた好きにさせる。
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アイドル。 도쿄굴 돔공연 축하의 엔딩 나오면 안 되는데? 教えてよ教えてよその仕組みを。だだ誰がいるの。한 번 더! 한 번 더! 망할 뻔. 반시 그만. 아니 대시 왼발이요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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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3타! 어우 제딜. 초지? 왜 이렇게 하단 많이 막어? 오 노. 오! 아, 진짜 어이없어. 이거 킹오파 아테나잖아요. 아닌데요. 여기서 또 나이를 알 수 있다. 아우 EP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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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든가. 해보든가. 아니 왜 안 나가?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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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 진짜.
오늘 영상도 왜 올라오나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디가? 톱. <laughs> 진짜 계열반대 캐릭터. 아 오케이 다 막을 건데. 끊어버려. 와, 너 방금 저기 저 나무, 와, 저 배경 때렸잖아.
님 언제 한번.
부르지 마라. 그렇지. 아, 짬발. 나이스. 오케이. 아 뭐야? 아 뭐야? 뭐해? 와 미치겠다. 이런 손.
존나 잘 때리네. 콤보 완벽한 남자네. 와, 씨발 이지 개세다 진짜. 아주 별의별 개고수만 나오네. 살려줘 엣지야. 와, 뭐야? 왜 저렇게 넘어가? 모르겠다. 걸리고. 흐 악마발. 좋아요. 야, 어떻게 말하냐고!
아, 공포게임 찍는 중.
찍는 중. 너무 어려워. 우와, 뛰어야 되는데. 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너 마이너스잖아. 엣지야! 마이너스잖아! 너 내가 화랑 호민기 마치고 마이너스 프레임 캡처해가지고 디스코드로 보내놓을게. 그런 거 하면 안 돼!
깍두기 안녕하세요. 처음 보게 싶습니다.
사실 다 노리고 했겠지. 자, 콤보 들어갑니다. 콤보가 쓰레기! <laughs> 패턴이야?
어릴 때 이혼한 아빠가 가꾸고 그래.
아, 안 돼. 아, 왜 벽이야? 아, 이거 잘생겼다고 차별대우하는 거 봐라. 진짜 꼬라지. 어머? 어머, 콤보 왜 이러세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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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등 일부러 안 시켜주는 거 봐, 이 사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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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탁 절대 안 돌려주는 거 봐, 이 사람. 어머, 어머, 생긴 거 봐, 이 사람.
달려서 질체 하면 터킥. 아, 왜 맞아? 아, 제길 또 강등 안 당했어. 미안해. 한번 안 되지? 그렇지. 이건 어때? 오? 아! Somersault를 완벽하게 구사하는 폴 피닉스. 아, 개지옥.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무슨 기상킥 마냥 나가. 이상하게!
슬라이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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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상킥과 슬라이딩의 이
슬라 하지마. 그렇지. 아, 그만! 아! 아! 아, 야크단 톡방 또 뭐야 이거. 아, 아유! 덮어 너무 강함. 아! 안 되지. 되지 그건. 안 되지. 아, 개사기. 게이득! 아! 와, 형! 대박! 대단하셈. 어? 아, 질러야지. 야, 딱 한 번 썼다. 하단 히트 스매시. 좋았어. 아니, 이거 또 프리징 소울님이지. 닉네임 맨날 이상하게 하는 거.
생각 앱이 굉장히 초산태스럽다고 생각하는데.
뭐! 정직한 플레이와 클린캐만 하면 하는데 님 요시밖에 안 하잖아요. 진짜 어이없네. 와, 이걸 막는. 와, 천재? 뭐임?
공중 가기 전에 good. 오, shit! 감사합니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와, 쉽지 않네요 진짜. 오늘 matchup이 진짜 쉽지 않네요. 그렇지. Nice! 가보자! 와, 씨, 기다렸다. 미쳤네? 와.
레이븐 기본 소양은 토크 잘 쓰게임.
근데 레이븐 파크 진짜 많이 써야 되긴 함. 파크가 좋아가지고 이러고 파크 한단 말이야. 그지? 정확하죠? 아, 버티네? 제길. 할 수 있다! 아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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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!
아, 내 승급! 뭐임? 타이밍 지렸고. 뭔데 이거? What the? 죽나요? 와, 이게 사네요. <laughs> 잠깐만. Good. 가봅시다. 과정이 있었는데 이악 물고 노잼 치는 애들 다 밴. <laughs> 바로 유잼 치는 거 웃기고. 태세전환 좋았다. 오, 돌고 중단. 아, 돌고 하단. 아, 돌고 하단. 오케이, 올림. 오, 콤보. 어? 질러! 어딜 그런 행동을. 아, 이거 끝낼 수 있는 건데. 패턴 들어갑니다. 감사. 잡을게. 달려가서 잡을게. 피하고 잡을게. 하단 걸고 잡을게. 시갱 돌고 잡을게. 기다리고 하단 맞고 잡을게. 왼어퍼 잡을게. 기다리고 더 맞고 올 때 잡을게. 오! 잡을게. 양잡. 달려가서 오잡. 달려가서 양잡. 뭐가지 비틀어버리면서 깔끔하게 파괴신. <laughs> 재미있었잖아. 민심을 위해 웃기기라도 했어. 됐지? 웃기기라도 했으니까 좋았다. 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アイドル。